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서 마지막 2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그 등에는 돈 하나가 있으며 잘 발에 바닥에 앉는 자라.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아, 등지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그 말을 타고 그의 탈 만든 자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유의 왕이 만주의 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마귀들의 쌀과 사람들의 쌀과 장사들의 쌀과 말들과 말과 무리를 받은 자들 잔이나 살, 잔이나 종, 종이나 사자나 사자나 사자의 살을 먹고 먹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 칼과 작은 검이 쏟아지더라. 이는 짐승의 샘을 끌고 밖으로 자기의 보좌와 자들을 속으로 밀어넣더라. 이 일이 3세 놀라운 운동에 모든 전투.
21절 같이 읽습니다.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던 바벨론은 파멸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13장에서 소개된 두 짐승의 운명에 대해 말해줍니다. 우리 주님의 재림으로 그들은 유황불이 붙은 못에 던져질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은 그분을 따르는 의인들에게는 감격의 잔치의 시간이지만 그분을 끝까지 거절한 악인들에게는 죽음의 잔치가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독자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신부로 참여하도록 초청받았습니다.
그러려면 18장 4절 말씀처럼 바벨론을 떠나야 하며 19장 8절 말씀처럼 성도의 옳은 행실을 보여야 합니다. 다시 말해 어린 양을 끝까지 따르는 자들만이 어린 양의 신부로 혼인잔치에 들어갈 것입니다. 반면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큰 잔치의 음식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받을 준엄한 심판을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독자들은 두 잔치 사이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짐승이 주는 환난을 피하려 타협하면 예수님의 종말론적 심판을 받을 것이고, 짐승이 주는 환난을 당하면 예수님의 종말론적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유일한 무기는 예리한 검입니다. 그런데 이 검은 예수님의 입에서 나옵니다. 따라서 이 검은 말씀의 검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말씀으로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재림이 의미하는 심판의 준엄함이 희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15절 말씀처럼 예수님의 재림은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표출입니다. 21절 말씀처럼 새들은 악인들의 시체를 먹습니다. 이 표현이 어느 정도는 상징적이겠지만 악인들의 최후가 비참함을 의미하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모든 이에게 기쁜 소식이 아닙니다. 짐승을 따르는 자들에게 재림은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의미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묘사되지만 요한계시록 19장에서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는 강력한 전사로 등장합니다. 어린 양으로 희생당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따르는지에 따라 전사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맞이할지 아니면 심판자로 맞이할지가 결정됩니다. 성도는 종말론적 구원과 심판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 고난을 감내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와는 달리 현실에서는 정의로운 자들이 불의한 자들에게 패배하는 경우가 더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의를 포기하고 불의의 편에 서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 속에서 용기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11절로 16절 말씀처럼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11절 말씀처럼 하늘이 열린 것을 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 역사에 개입하시어 종말의 사역을 성취하실 것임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재림주 예수님은 백마탄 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며 그는 공의로 심판하며 싸웠습니다. 이러한 묘사들은 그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냅니다. 흰색이 승리를 상징하므로 이 장면은 그리스도께서 대적을 심판하시고 반드시 승리하실 것임을 암시합니다. 공의로 심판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고 진실함을 의미합니다. 12절 말씀처럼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이 있습니다. 불꽃 같은 눈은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능력으로 공의로운 심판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많은 관이 있다는 것은 12장 3절과 13장 1절 말씀처럼 용과 짐승의 머리에 여러 면류관이 있는 것과 대조를 이루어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으로서 온전한 권세를 가지심을 의미합니다. 또한 13절 말씀처럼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기록합니다. 피 뿌린 옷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대속의 피를 가리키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의 존재와 사역을 의미합니다. 요한의 14절 말씀처럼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은 하늘의 군대들이 백마탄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하늘의 군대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5절 말씀처럼 전사이신 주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소개됩니다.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검은 심판의 검을 의미합니다. 그 검을 사용하여 만국을 치실 것입니다. 또한 또 다른 무기인 철장을 가지고 다스린다는 것은 시편 2편 9절에 메시아 사역이 성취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사 메시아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것은 악인들에 대한 보응입니다. 그리고 악인들을 포도주 틀에 밟는 것은 이미 14장 19절로 20절에 소개된 것처럼 맹렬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16절 말씀처럼 만왕의 왕이라는 것은 왕들의 왕이라는 뜻이고 만주의 주라는 것은 주들의 주라는 뜻으로서 그리스도의 우주적 통치를 가리키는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군병으로 우리 앞에 나가 대적과 싸우시고 승리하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승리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17절로 21절 말씀처럼 적그리스도의 군대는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아 철저하게 진멸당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17절 말씀처럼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의 모든 새를 향해 하나님의 큰 잔치에 초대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성도들의 영생의 잔치라고 한다면 여기서 하나님의 큰 잔치는 새들이 와서 멸망당하는 자들의 살을 먹는 영벌의 잔치이기도 합니다. 18절 말씀처럼 천사는 새들을 향해 왕, 장군, 그리고 장사, 여기서는 힘이 센 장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말, 자유인, 종, 작은 자, 큰 자 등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고 외쳤습니다. 여기서 모든 자는 짐승과 연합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한 악인들을 가리킵니다. 또 새가 시체를 먹는다는 것은 죽어서도 매장되지 못하는 수치스러운 죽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심판받은 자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요한은 19절로 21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군대와 적그리스도 군대가 치르는 전쟁 가운데 짐승과 표적을 행하며 사람들을 미혹하던 거짓 선지자가 잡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들은 산채로 유황불에 던져져 나머지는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검에 죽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의 명령대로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한이 본 이러한 장면들은 적그리스도와 그와 함께한 악한 무리가 한때는 권세가 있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아 철저하게 진멸당할 것임을 확실하게 증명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악이 강해 보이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적그리스도의 군대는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아 철저하게 진멸당할 것이므로 용기를 잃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군대로서 끝까지 인내하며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원수들에 대한 그리스도의 심판은 모든 성도가 소망하는 바입니다. 적 그리스도의 멸망 그리고 그리스도의 승리에 대한 예언은 현실에서 악의 세력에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가 되므로 이 말씀을 믿음으로 절대로 절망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복된 주일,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살펴보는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반드시 어린 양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는 현실의 삶을 바라보면 어린 양을 따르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린 양을 따르며 이 땅 가운데서 박해를 받을 때에 결국 마지막 심판의 때에 우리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이 땅에서 박해받는 것이 두려워 짐승편의 선 자들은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박해를 면하고 또 그들은 세상 가운데서 편함을 안락함을 누리며 살지만, 그러나 마지막 심판 때에 결국 그들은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고 불못에 던져지고 고통 가운데 영벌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잠시 잠깐 있을 박해를 피할 것이냐, 아니면 이 땅 가운데서 잠시 잠깐의 박해를 받으며 영생에 들어갈 것인가? 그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할 몫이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때로 세상의 악한 자들이 성공하고 승리하고 그들이 이 땅 가운데 복락을 누리는 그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의심할 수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께서 심판주로 오실 때에 주님을 따랐던 자들은 승리의 영광의 잔치에 들어갈 것이요, 그로 말미암아 기쁨의 잔치 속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그래서 이 땅에서 그러한 삶이 계속되는 것 같지만 이 땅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곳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복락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따르는 것으로 고통받는 것에 기뻐하고 그렇게 세상 가운데서 핍박받고 고통받는 것을 당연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 주님께서는 이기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기는 자입니다. 이기는 자의 편에 서고 이기는 자의 편에 서서 승리할 자들인 줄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의 잔치에 참여하기로 결단하는 복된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세상 가운데 머물며 시험드는 자리에, 또 그들이 이 땅 가운데서 멸망의 자리에 계속 있어 멸망의 자리에 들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님 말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